와우 얘 대단하다 진짜. 초콜릿 설사님이 리오팬더님 왜 이제 왔어? 추천, 별, 은 하고 보시. 항상 샵 한이니 밑줄님이 왜 강퇴하시는 거예요? 허. 유규브이디피에이엔지 님이 상대방 기분은 좀 생각했더라면 이런 행동하. 초콜릿 설사님이 이반개님 왜 이제 왔어? 추천, 별, 은 하고 보시는. 다마 오백님이 또 찾아가서 할라고. 초콜릿 설사님이 팡송송님 왜 이제 왔어? 추천, 별, 은 하고 보시는. 초콜릿 설사님이 연두두두두두님 왜 이제 왔어? 추천, 별, 은 하고.
아멘, 할렐루야.
초콜릿 설사님이 수염.
아멘. 빨리 빨리. 어디? 어디야? 안녕하세요. 있잖아요. 안녕하세요. 제가 택시 운전하는 비제이거든요. 네, 혹시 다 저희 택시 한 번만 타주시면 안 될까요? 저희 택시.
하세요.
네, 저희 사천개 미션이라.
초콜릿 설사님이 돌아서야 하니님 왜 이제 왔어? 추, 왜 이제 왔어?
네, 님도 타셨고요. 그 다음에 그 남친님도 타셨고요.
추천, 별, 은 하고 보시는 거죠?
그 다음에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까리님도 타셨고요.
초콜릿 설사님이 하오카님 왜 이제 왔어? 추천, 별, 은 하고 보시는.
예. 아, 딱 한 번만 좀 타주세요. 양팡님. 예. 아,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양팡님. 야, 진짜 다 천사야, 천사. 어, 내가 이천십구 년도에 뵌 분 중에서 최고의 푸시다.
저 칼로 쑤실 거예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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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전혀 그런 거 아니에요. 예. 그러면 딱 저희 택시 위에요. 스파이더맨도 달려있거든요. <laughs> 납치 안 합니다. 납치 안 합니다. 예.
삼십 초 안 되나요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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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예. 예, 아. 예. 아, 잠시만요. <laughs> 잠시만요. 잠시만, 런, 런 뭐해요, 런. 뭘 신고해요? 제가 뭐 했는데요? <laughs> 내가 뭐 했어, 이 새끼들아. 내가 뭐 했어? 내가 뭐 했는데? 한번 태워가지고, 임마. 내, 내가 한번 태워가지고 인터뷰한다는 게 내가 뭐 했어요? 어?
중계방에서 비제이 호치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.
어, 호치.
비제이 호치님이 삼만 육천팔백삼십칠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.
그,
아저씨가, 그 아저씨가 이 경비실 앞에 왔, 왔, 왔어 있었나?
아니, 여기, 여기 들어가 계시는데. 호치님,
아까 그분이가.
중기방에 계셔서 말을 못 하시는데.
아까 그 아저씨.
그냥, 그냥 어그로지.
뭔 아저씨예요, 아저씨. <laughs> 어머니.
중기방에 계셔서 어떻게 못해. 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.
어머니. 어그로는 뭐 어그로예요, 어머니.
님이 진짜 뭐하는 놈이냐? 코멧 육일공님이 매너 지은 없네 이 새끼. 무릎항도사님이 섬에 싫다 했잖아. 하늘이별님이 따라가지 마라고. 호치, 인피, 큐님이 큐질즈 공공일님 훈남호치택시에와 인자완. 추운나래님이 하메. 엔에스, 사케님이 너신고 새끼야. 닉네임님님님이 너 팔십사라며. 제로, 님이 태아랑 남순이가 이걸 외트.
신고해. 내가 뭐 잘못한 게 뭐 있어.
초콜릿설사님이 패티공공님 왜 이제 왔어?
같은 비제이가 비제이 태운 게 뭐가 잘못이야.
추천, 별, 은 하고, 기 정말로 배워먹지 못한 사람이네 쌍지지.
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만 욕해. 나한테 욕하지 마.
패티공공님이 형님 나가디지십시오. 팡팡한팡이님이 개소름. 이 지금 욕 먹으니까 현실 파악돼. 지양 밑줄님이 도라이네.
뭔 현실파악이야.
추운나래님이 집 앞에서. 닉네임님님님이 골목에 주차돼 있는 걸 지태우냐 게라스가. 혼 기읒 전부 나감. 팡팡한팡이님이 미래 강호순이네. 이크이크님이 방송 잘가. 브라실리아님이 아니 못 배워 처먹은 늙은이네.
아.
데니데니님이 걍 방송정지 시키지. 도깨굴팡님이 싫다는데 왜 이야? 하늘이별님이 키키키키으. 제이에이치 팔오오이님이 양팡 진짜 무서워하잖아요. 초콜릿설사님이 아홉 시간님 왜 이제 왔어? 추천, 별, 은 하고 보. 블랙오크 이님이 이러니까 카풀 타지. 아카메니아님이 웃기냐? 헤이잉님이 사이코패스임. 다큐멘트님이 그딴 식으로 할 거면 방송 접어.
아니야. 자, 유튜브, 유튜브 각 좀 뽑게.
이재기아님이 채팅창 보면서 운전 가능.
유튜브 각 좀 뽑자.
추월배찌님이 키키키키키 강태의 쟤네. 킥처리님이 추운나래님이 헤라빙시야. 삼천포남자님이 와 양팡님 치타이신주. 기상청님이 다들 신고억이요. 하늘이별님이 응 전부 나감. 데니데니님이 영정시키자. 아카메니아님이 웃기냐고.
야, 좀 잔다.
추운나래님이 넌 신고다.
야, 좀 잔다.
하늘이별님이 해라.
어. 아, 피곤하다.
팡팡한팡이님이 미래 강호수.
<laughs> 아, 졸라 피곤하네.
도깨굴팡님이 니가 뭘 잘했다고. 호치, 인피, 큐님이 은지곤듀 하트님 훈남호치택시에와 인자완노.
아, 아.
코메드육일공님이 피 빨려면 정당하게 피 빨아요. 그런 식으로 매너없게. 팥병수님이 정신병자냐? 시그너스님이 니은나 나 해줘 시바려나. 데니데니님이 영정시키자. 달걀님이 이게 웃을 일인가? 기상청님이 다들 신고. 릴리일리님이 이런 식으로 방송하지 마세요. 닉네임님님님이 강태의 게라지가. 씨알엘샵님이 꼴에 매니저도 인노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은.
이 새끼는 뭐야.
디에이에이치유피에이엔지님이 웃지마세요. 초콜릿설사님이 디제이에프제이씨제이디디디님 왜 이제 왔어? 추천. 킥처리님이 뒤져라.
아휴.
도깨굴팡님이 이야 진짜. 세이진 일오일삼님이 방제 내려라 진짜. 제이에이치 팔오오이님이 장난치나.
음.
이재기아님이 채팅창 보면서 운전 가능. 데니데니님이 영정시키자. 아홉 시간님이 방송 보는데 소름 돋음.
온 김에 추천 절차 한 번씩 눌러줘요. 음. 인생 그런 거야.
팡팡한팡이님이 미래 조두순. 오, 박봉현님이 채팅 마세요.
어? 인생 그런 거지 뭐.
낮잠자야지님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지옷. 킥처리님이 뒤져라.
나 일하러 간다. 이 새끼들아. 나 일하러 간다 이제.
사과했잖아. 그래서 이 새끼야. 사과했잖아. 백개 쏘고 사과했잖아. 새끼가 진짜. 일하러 가지 어디가. 아멘 할렐루야.
별, 은 하고. 초콜릿 설사님이 수야공공이님 왜 이제 왔어?
아멘 할렐루야.
추천, 별, 은 하고. 초콜릿 설사님이 월화님 왜 이제 왔어? 추천, 별, 은 하고 보시는 것. 존잘얼음님이 아니 키키키키키키키키 솔직히 요즘 세상에 처음 봤는데. 입밑줄 모모님이 저기요 너가 양팡 입장 돼보시던가요?
아멘 할렐루야.
대잼 찾아가서. 초콜릿 설사님이 두밤님 왜 이제 왔어? 추천, 별, 은 하고 보시는 것. 펑티모 일공구이님이 백 개. 원빈님이 근데 운전석에 앉자마자 시동 버튼에 손 올리셨나요? 초콜릿 설사님이 선웅님 왜 이제 왔어? 추천, 별, 은 하고 보시는 것. 호치, 인피, 큐님이 더드사삼이님 훈남호치택시에와 인자왔노.
아멘 할렐루야.
이반개님이 딱 봐도 미혼에다 아내분 없을 듯. 결혼도 안 하셨을 듯. 뭐, 사랑둥이올님이 몇 살인데요? 초콜릿 설사님이 오랑대장양팡님 왜 이제 왔어? 추천, 별, 은 하고. 올타임팡님이 신고할게요. 초콜릿 설사님이 디포, 주주님 왜 이제 왔어? 추천, 별, 은 하고. 호치, 인피, 큐님이 영팡임다내건님 훈남호치택시에와 인자왔노. 초콜릿 설사님이 날프리님 왜 이제 왔어?
아멘 할렐루야.
추천, 별, 은 하고 보시는. 엘아이오들레님이 화내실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초콜릿 설사님이 오제트, 민경이님 왜 이제 왔어? 추천, 별, 은, 호치, 인피, 큐님이 메플라님 훈남호치택시에와 인자왔노.
아멘 할렐루야.
추천. 초콜릿 설사님이 지은짱짱짱님 왜 이제 왔어? 추천, 별, 은 하고. 초콜릿 설사님이 다함께 팡팡팡님 왜 이제 왔어? 추천, 별, 은 하. 초콜릿 설사님이 형님 그래도 유튜브가 뽑았습니다. 아프리카.